아우, 박선우 이 변태 새끼.
유도부를 그만두고 싶었던 선우는 어쩌다 변태가 된 걸까요?
저 유도부 나가겠습니다.
넌 씨, 선배 말이 말 같지가 않냐?
유도부 일 학년 박선우는 삼 학년 주장 이창석에게 유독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는데 그보다 더 두려운 건 자신이 남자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들키게 되는 일이었죠.
너 씨발 내가 기집애처럼 굴지 말랬지? 아니면 뭐? 너 남자 좋아하니? 아유 씨.
그렇게 큰 결심 끝에 그만두겠다 선언하지만
자, 유도부를 나가고 싶으면 딱 한 가지만 하면 돼. 네 동료나 선배들 중 한 사람이랑 겨루기 해서 한판승으로 이기기. 참 쉽지?
이건 왜 제 손에?
넌 뭐 예능 같은 것도 안 보니? 코끼리 코 열다섯 바퀴 돌아. 그리고 네가 직접 과녁 가서 탁 찍어.
자신의 유도부 인생을 룰렛에 걸게 된 박선우는 제발 이창석과 공태형만 걸리지 않길 기도하는데
금메달리스트 이거나.
자, 시작! 하나, 둘, 셋, 열넷, 열다섯.
제발 귀도의 신이시여 한 번만 도와주세요.
그 순간 하필이면 금메달리스트인 공태형이 들어오죠.
어?
마치 백마탄 왕자님처럼 등장하지만 박선우에게 있어서는 그저 악몽이었죠.
좆됐다.
그날 밤 박선우에겐 사실 매일 밤 만나는 채팅 친구가 있었는데
됐다. 열한 시 이십일 분.
선우는 오스카에게 말 못할 비밀을 털어놓고 있었죠.
오늘도 칼같이 열한 시 이십일 분에 들어오네.
하루 일과가 지금 끝나거든. 난 규칙적으로 사는 편이야. 너는 오늘 하루 어땠어? 동아리 나가고 싶다고 말한다며. 성공했어?
그게
선우는 오늘 있었던 일을 살짝 털어놓는데
동아리를 나가려면 선배하고 싸워야 한다고? 어떤 선배랑 싸워야 하는데?
공태형이 어떤 선배냐고?
국민 여러분들이 응원해주신 덕분에 세계대회 이관왕이라는 목표를 달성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최연소 유도 금메달리스트. 그것도 이관왕. 그렇게 유도를 잘하면 얼굴이라도 못생길 것이지. 또 꼴에 미남이야. 거의 아이돌급 인기라 유도부 내에서 선배들도 못 건드려. 근데 오스카 너도 알지? 묘하게 거슬리는 인간. 이상하게 내가 뭘 하고 있으면 은근히 방해하는 느낌이란 말이야. 여기 지금 청소 중입니다, 선배님.
도와달라고?
겠냐고.
아, 내일부터 청소하지 마라. 방과후에 다 써야 되니까.
지금 전설이 왜 했나?
너 방금 뭐라 했냐?
청소 하지 말라고.
대답.
네. 하여튼 좀 이상한 선배야. 그래도 공태형은 공인인데 아무리 오스카라고 해도 조심해야지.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어.
넌 어떻게 하필 뽑아도 공태형을 뽑냐? 넌 이번 생엔 유도부 나가긴 글렀다, 야.
박선우는 그때 깨달았죠. 유도부를 나갈 수 없다는 걸.
넌 어때? 전에 말했던 그 학교 후배 말이야. 여전히 귀여워 보여?
무슨 마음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 그냥 이상하게 옆에 보이면 자꾸 건드려보고 싶고. 좀 짓궂은가? 남은 얘기는 내일 하자. 벌써 잘 시간이네.
다음날.
창석이가 옷 빨 거 있으면 내놓으라더라. 박선우 시킨다고.
창석 선배 말입니다. 아, 유독 좀 박선우한테 좀 심한 것 같지 않습니까?
나도 좀 느낌. 작년엔 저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야, 안 그냐, 태영아?
아니나 다를까 말이 끝나기 무섭게 이창석에게 불려간 선우.
아니, 잘나신 박선우 후배님이 요즘 들어서 자꾸 체육관 청소를 깜빡깜빡 하시는 것 같길래 내가 좀 해달라고 사정사정을 해야 하나 싶어가지고.
그거 태형 선배님이 하지 말라고.
그러셨구나? <laughs> 아, 내가 하는 말은 개무시를 하시고 공태형이 하는 말은 껌뻑 죽더라.
그게 아니라.
제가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제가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박선우, 너 잠깐 나가 있어봐.
살벌한 분위기 속에서 박선우는 빠지고 둘만 남는데 뭐야, 삼각관계야?
네 새끼 좀 이상하다. 박선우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는데?
그런 선배님은 왜 박선우만 지독하게 괴롭히십니까?
<laughs> 난 대답할 생각이 없는데.
저도 없습니다.
불꽃 튀는 신경전이 오가고 절대 굽힐 생각 없는 금메달리스트 후배님에 창석은 기가 막혀하죠.
그날 밤 오스카로부터 온 메시지.
네가 남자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현실에서 다른 사람이 알게 되면 어떨 것 같아?
선우에게 있어서 그 비밀이 폭로당하는 건 상상만으로도 끔찍했죠.
사람들이 내 비밀을 알게 되면 어떨 것 같냐고?
야, 넌 씨, 선배 말이 말 같지가 않냐? 선배들 다 씻고 나오면 왜 그제서야 민기적대면서 샤워실로 쳐들어가는데? 너 하나 기다린다고 애들 다 피해보잖아! 대답해!
그냥 악몽 그 자체였죠.
난 도망칠 것 같아. 생각만 해도 끔찍해.
그런데 놀랍게도 선우가 고민을 나누던 비밀 채팅 상대의 오스카는 선우가 싸워야 하는 상대, 금메달리스트 공태영이었죠.
예, 선배님. 사십육 기 공태영입니다. 예, 선배님 체육복 챙겼습니다. 다음부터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오스카, 너는 어때?
솔직히 아직 잘 모르겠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게 어떤 마음인지.
공태영 역시 선우에 대한 감정을 그 누구에게도 들켜서는 안 되었죠.
아, 그거 아니야? 그 대형고 유망주. 걔 또 그만둔다더라?
걔 대형고에서 완전 밀어주는 애 아닙니까?
아, 디스크가 터졌대. 야, 너도 조심해. 부상 입으면 은퇴 순식간이다.
솔깃하게 들리는 부상 얘기에 선우는 그만 최악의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말죠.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그렇게 바로 계획 실행에 들어간 선우는
엄마, 아빠, 죄송해요. 딱 다리 한쪽에 기스만 낼게요. 하나, 둘.
다행히 태영 덕에 목숨을 건졌죠.
지금 뭐 하는 거야?
와, 낙법 안 쳤으면 진짜 죽었다 이거.
낙법이 아니라 나 덕분에 산 거야, 이 또라이 새끼야!
뭐야? 지금 내가 누구 때문에 개고생 중인데.
뭐?
욕만 듣기엔 너무 억울했던 선우는 솔직하게 털어놓죠.
유도가 하기 싫어요, 진짜. 유도 나가고 싶단 말이에요, 진짜로.
그럼 네가 이기면 되잖아.
국가대표 공태영 선배님을요.
그래서 지금 다리라도 하나 분질러서 유도부 나가보겠다 뭐 이 말이야?
저는 이러고 싶어서 이런 줄 아세요? 내가 홍길동전에 나온 제비도 아니고 다리를.
야! 흥분을부.
네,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단단히 심통난 선우가 마냥 귀여운 태영. 또다시 찾아온 비밀 채팅의 시간. 오스카가 태영이라는 걸 모르는 선우는
오늘은 유독 네 생각이 많이 났어. 너라면 어떻게 행동했을까 궁금하기도 했고.
네가 궁금하다면 대답해줄 순 있지만 그게 정답이 될 순 없어. 네 삶은 네 선택이 정답이니까.
그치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하다못해 남자를 좋아하게 된 것도 내 선택이 아닌걸.
오스카의 생각이 궁금했던 선우는 자신이 유도 선수란 걸 밝히죠.
나 유도 선수야. 아직 신인이지만. 유도부를 나가려면 같은 부 동기나 선배를 이겨야 한다는 전통이 있어.
설마.
단번에 썸머가 선우란 걸 알게 된 태형은 선우에게 확신의 문자를 보내죠.
딱 한 번만 져줄 거야. 그 뒤는 알아서 해.
그러자 썸머에게 바로 반응이 오죠.
오스카! 나 방금 그 선배가 져주겠다고 문자 왔어. 나 이제 유도부 나갈 수 있어.
자신이 그동안 장본인에게 마음을 털어놨단 생각에 현타가 세게 온 공태형.
썸머였어.
다음날 아침 멘탈이 깨진 태형은
그럼 내가 지금까지 박선우가 귀여워 보인다는 말을 박선우 본인한테 하고 있었던 거야. 아,
너 오늘 또 걔랑 겨루기 한다며? 박선우랑 겨루기 하세요, 태형 선수님.
아 예, 죄송합니다.
참. 어, thank you. 허이, 빨았네. 하긴 네가 손빨래를 좀 잘하긴 했어. 아이, 근데 박선우 이 새끼는 손가락이 마비가 됐나? 빨래를 못해요. 난 그 새끼가 왜 이렇게 싫냐? 어?
아침부터 듣는 창석의 허튼 소리에 화가 난 태형은
선배님, 제 속옷은 제가 빨겠습니다. 선배님 속옷도 선배님이 직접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걔가 너한테 그러디? 손빨래 하기 싫다고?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그래? 근데 어떡하냐? 난 그래도 그 새끼가 존나게 싫은데. 걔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게이처럼 구는 것도 그렇고. 너 내가 게이 새끼들 얼마나 싫어하는지 알지? 아우, 진짜 개극혐.
진짜 듣자 듣자 하니 너무 심한 개인 혐오 발언에 태형은 도발하듯 물어보죠.
제가 선우한테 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왜? 져주게? 그래라. 뭐 져주고 싶으면 져주면 되지. 오히려 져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다. 그래야 감독님 눈치 안 보고 마음껏 조지지. 안 그러냐?
선우가 유도부를 그만둬도 괴롭힐 거라는 공개적 발언에 태형은 결국
오늘 확실히 져주시는 거 맞죠? 저 진짜 믿습니다, 선배님.
선우를 돕기 위해서 선우를 배신해야 하는 아이러니한 상황. 아무것도 모른 채 약속대로 태형이 져줄 거라 믿었던 선우는 완벽하게 또 태형에게 지고 말죠.
도저히 져줄래야 져줄 수가 없네.
태형의 속사정을 모르는 선우는 배신당했단 생각에 울분을 토하고
안 져줄 거면 져준다고 말을 하지 말던가. 사람 기대시키고 난리야. 무슨 사이코패스세요? 어, 발지레 씨.
그때 때마침 나타난 공태형은 태연하게 묻죠.
야! 이걸 네가 왜 빨고 있어?
제가 아직도 유도부 막내라 그럽니다. 누구 덕분에?
야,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나와. 네가 유도부지 뭐 가정부냐?
또 오지랖 부리는 태형에 잔뜩 심술난 선우는
왜 져준다고 거짓말 하셨습니까? 사람 갖고 노니까 재밌으셨습니까?
난처한 태형은
말해야 돼.
내가 오스카라고.
사실대로 털어놓으려 했지만
난 도망칠 것 같아. 생각만 해도 끔찍해.
밝히고 싶어하지 않아 했던 선우를 떠올리죠. 결국 자신이 오스카란 사실을 밝히지 않고 선우를 돕기로 한 태형은
너 우리가 왜 유도 그만두려면 다른 사람을 이겨야 되는 줄 알아? 죽도록 노력해서 나가야 다시 돌아올 생각이 안 들거든. 그니까 너도 이 악 물고 날 이겨. 그게 네가 유도부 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습니까?
모든 선수들에겐 고유의 패턴이 있어. 나도 마찬가지고. 그걸 공부해. 그럼 이길 수 있겠지.
자신을 놀리는 것처럼 들리는 공태형의 뻔한 조언에 기분 상한 선우는 태형을 밀치고 가버리는데
그거 그렇게 밟는 거 아니거든?
태형은 전혀 개의치 않고 선우를 달래려 하죠.
나와봐.
별걸 다 잘해.
당연하지. 작년엔 내가 막내였으니까.
선배 좁습니다.
어? 유도부의 쿨다정 태형과 어리버리한 막내 선우의 로맨스는 헤븐리에서.